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양시 행신동 예수동행교회 송성규 목사입니다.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지요? 벌써 사월달이 되었습니다. 온 만방에 꽃들이 피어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 새들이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늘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기쁘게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렇게 사 절 말씀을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는다. 그래, 무례히 행하지 않는다. 저는 오늘 이 무례히 행하지 않는다는 말씀을 가지고 잠깐 몇 가지 예, 이야기를 나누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사업하시는 분 세 분이 예, 필리핀에 가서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서로 돈을 절약하기 위해서 한 큰 이렇게 집을 얻어가지고 셋이 그 집에 거주하면서 어, 밥을 해줄 수 있는 그 필리핀 원주민, 필리핀에 있는 그 가정부를 하나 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생활을 하는데 이, 이 놀라운 일이 하나 발생하는데, 자기들이 소중하게 여기는 와인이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는 겁니다. 이거 분명히 누군가가 이 와인을 손대고 있거나 먹고 있거나 생각한 이 세 사람은 모여서 서로 얘기했습니다. 그 와인이 없어지는데 왜 없어지는가? 그러다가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그 와인 대신 더러운 그 오줌을 갖다가 거기다 집어넣어서 한번 해놔 보자. 그리고 그 결과를 지켜보자 그랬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 또 이렇게 며칠 지나고 나니까 아, 절반 정도 그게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이건 분명히 저 가정부 일하시는 저 아주머니가 이걸 먹고 있구나. 이 한번 얘기하자. 당신이 먹은 것은 그동안 예, 와인이 아니고 오줌이었다는 것을 좀 알려주자. 그리고 그런 것을 함부로 주인의 물건을 손대는 것을 버릇을 고쳐주자. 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세 사람이 아주머니를 불러다가 말을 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게 없어져서 오줌으로 대체해 놨다. 그걸 어떻게 아주머니 훔쳐 드시면 되겠느냐고. 그때 아줌마가 정색을 하면서 말합니다. 아, 사장님들, 그거 제가 사장님들 먹는 음식, 음식 만들 때 거기에 예, 그 좀 필요해서 그걸 조금씩 따라다가 그걸로 맛있게 음식을 해드린 거라고. 참 어이가 없는 <laughs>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오해와 편견, 이게 결국 무례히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얼마나 이런 일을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부부간에도 특별히 가까이 있으면 있을수록 예의를 지키고 서로의 그, 그, 그 모든 것들을 정성을 다해야 되는데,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오해하고 편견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아니, 처음부터 그 아줌마에게 우리 와인이 이렇게 조금씩 없어지는데 하고 물었으면 그 아줌마가 정확한 대답을 해줬을 것이고, 그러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월 달에 혹시 여러분 가정에도 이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지 않을까요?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은 사람을 배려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에는 반드시 배려도 필요하지만 희생이 필요하고 섬김이 필요합니다. 이번 사월달 정말 은혜와 사랑이 풍성한 여러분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그 사랑에는 반드시 배려, 섬김, 희생이 따라야 된다는 것. 그리고 가까이 있는 사람처럼 예의를 갖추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많이 해서 이런 오해와 편견의 벽이 무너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까지 고양시 행신동 예수동행교회 송성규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